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미드필더 폴 포그바 사진 AB 포토 이데일리 스타인 이상무 기자 세계 최고의 축구선수 리오넬 메시를 자유계약으로 영입한 파리 생제르맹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미드필더 폴 포그바도 자유계약으로 노린다 영국 일간지 인디펜턴트는 17일 PSG는 여전히 포그바 영입을 노리고 있다면서 포그바가 자유계약으로 입단하게 되면 2022에서 23시즌 주급 60만유로를 지급할 용의가 있다고 전했다. 이 신문은 포그바와 가까운 사람들은 그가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 PSG로 이적할 것으로 예상했지만 메시가 등장하면서 상황이 바뀌었다면서. 하지만 PSG는 포그바처럼 프랑스 출신의 글로벌 스타를 원하기 때문에 여전히 영입을 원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포그바는 현재 메뉴와 계약이 1년 밖에 남지 않았다. 내년 1월까지 재계약을 맺지 않으면 보수말로에 따라 자유계약으로 팀을 떠날 수 있다. 메뉴도 포그바와 재계약 협상을 벌였지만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현재는 협상이 사실상 중단된 것으로 알려졌다. 포그바는 원래 바르셀로나나 레알 마드리드로의 이적을 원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하지만 두팀 모두 구단 재정 상황이 어렵기 때문에 포그바를 영입하는 게 쉽지 않다. 이에 비해 PSG는 재정적인 문제가 없기 때문에 포그바를 충분히 데려올 수 있다. 포그바는 지난 주말 열린 2 0 2 1 2021 22 시즌 EPL 1라운드 리즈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어시스트를 4개나 기록하며 올해 1대승을 견인했다. 2016년 당시 역대 최고 이장료인 1억 1000만 유로로 유벤토스에서 메뉴로 이적한 포구반은 올 시즌 메뉴에서 여섯 번째 시즌을 보내고 있다.